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어, 오늘 마인크래프트 모드 플레이 할 거고요. 어, 어떤 모드냐면 epicarno 뭐 dimension mystic epicarno 아니 미스터리 에, 뭐시기 하여튼 영어 그거 있어요. 영어 어려운 모드인데 이것도 원래 해석이 안 돼가지고 한글판으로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려운 건데 이걸 제가 부탁을 해서 해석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해석을 해놔가지고 다 한글로 이렇게 번역을 해놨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저는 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정말 어려운 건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화면 좀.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뭔가 팔이 짧은 게 이게 일 점 팔 이상에서 스마트 무빙 모드, 모드를 넣으면은 팔이 짧아진다 그러네. 이렇게 나무를 우선 캐서 여기서는 다른 세계로 가야 되는데 제가 시작할 때 오늘은 곡괭이를 들고 왔어요. 이 내구성과 효율이 붙은 곡괭이를. 오늘 거기 가는 다른 세계로 이동을 할 건데 거기 포탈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냥 일반 다른 모드 같은 거는 이렇게 지옥문처럼 문을 이렇게 만들어서 가는 건데 요거는 블럭을 만들어서 블럭을 만들어서 가야 돼요. 근데 그 블럭을 발광석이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나무랑 발광석 유리가 필요해가지고 발광석을 먼저 구해야 돼요. 야, 내 팔 안 보여! 야, 이거 팔 어디 갔어? 내 팔 어디 갔어, 이거? 야, 진짜 내 팔 사라졌는데? 오, 됐다, 나왔다. 내 팔 사라져, <laughs> 사라졌어. 너무 짧아가지고, 쇼팔 같아, 쇼팔. 일 점 팔 버전이라서 이게, 이 모드가 일 점 팔 버전이라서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봐봐요, 봐봐. 이거 뭔가 부자연스럽다, 이거. 좀 약간 그 겨드랑이 쪽 부분까지만 팔 나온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이제 조금 모래도 조금 캐서 모래 미리 필요하니까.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갑자기 지금 쇼팔 쇼팔 하니까 생각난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은 쇼팔과 쇼다리 중 둘 중 하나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가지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쇼팔과 쇼다리를 가져야 돼요. 둘 중 하나는 꼭 가져야 됩니다. 어떤 게 나을까요? 자, 그림으로 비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이 선택을 도와드릴 수 있게 제가 그림으로 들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 쇼팔, 자, 키는 백칠십칠입니다. 이거 제 사이즈고요. 백칠십칠. 근데 팔이 열해요. 네, 팔이 열해가지고 밥 먹을 때도 허리를 숙여서 책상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해야 됩니다. 자, 일 번 숏팔. 자, 그리고 이 번. 이거 전체 이거 잠깐만 전체 자르기. 자, 이 번 쇼다리. 이 번 쇼다리인데 쇼다리입니다. 자, 이 번은 정상적인 팔을 갖고 있죠. 네, 정상적인 팔을 갖고 있습니다. 쇼다리. <laughs> 이거 잠깐만. 잠자리인가 이거? <laughs> 진짜 날아갈 듯, 날아갈 듯. 자, 일 번, 이 번. 둘 중에 뭐가 좋습니까? 이거 팔 일자로 내리면은 땅바닥 닿습니다. 그래서 팔로도 걸어다닐 수 있어요. 자, 둘 중에 한 개를 꼭 가져야 된다. 숏팔과 숏다리 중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 <clears throat> 뭐 일상생활에서도 불편한 게 있겠죠? 숏다리, 숏팔은? 아니 니마 숏다리 숏팔이어도 사람 구실은 하게, 하게 해줘야죠. 아하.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뭐 저렇다는 게 아니라 만약에 저렇게 됐으면은 뭘 하겠냐는 거죠. 아. 음, 나도 좀 고민이 됐는데, 음, 나 같으면은, 어, 나 같으면은, 어, 나 같으면은, 아, 예, 잠깐만. 뭘 해도, 뭘 해도 상황이 절대 좋은 상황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은, 살아는 갈 수 있게, 살아는 갈 수 있게 해보자. 어, 저는 쇼파를 선택하겠습니다. 차라리. 예, 쇼파를 선택하겠습니다. 어, 왜냐면은, 어, 쇼팔은 그래도, 이 옷을 입으면, 그 긴 팔을 입으면 팔처럼 보일 수가 있어. 어, 야, 뭐야, 이씨. 어, 뭐 여기 마녀가 나와. 어, 나이스 발광석 가루. 이거 필요했는데. 긴 팔 옷을 입으면 팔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쇼다리는 긴 바지를 입는다고 해서 롱다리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그런 쇼, 쇼팔이에요. 그럼 저 안 좋아하실 겁니까? 제 팬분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음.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그럴 수 있어. 사실 저도 제가 이랬으면은 안 만났을 거예요. 아니 근데 저 도움이 안 되네. 쇼다리 쇼팔 이거 도, 생각해봤는데 진짜 일상생활에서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을 것 같네 저거. 너무 그랬나? 너무? 아, 좀 너무 그랬나? 아, 그럼 좀 약간 양심적으로 해볼까? 양심적으로? 아까 그건 너무 극단적이었고 양심적으로 가자. 오케이, 양심적으로. 일 번 쇼팔. 음, 어느 정도야 쇼팔일까? 자, 이렇게 키 이렇게 다리 이렇게 있고 쇼팔이라고 하면 한 요 정도? 상체는 애기. 하체까지는 성인인데 상체는 애기야. 그리고 이 번. 이 번은 상체까지는 정, 상체가 어른이야? 네, 하체가 쇼, 쇼다리라고 해도 너무 이거 인, 비인간적으로 쇼다리는 아니니까, 음, 상체 비율이 더 높, 더 커. 음, 상체 비율이 더 커. 이래. 어, 여거, 이 다리 비율이랑 몸통 비율이랑 똑같아요. 거기다 머리까지 추가로 있어요. 아, 요 정도 비율? 어, 요 정도 비율? 쇼다리. 아, 그래도 뭔가 쇼팔이 나은 것 같은데, 난. 아, 뭔가, 아니, 저렇게 보니까 쇼팔이 나은 것 같은데? 아니, 뭐, 살기야. 쇼, 쇼다리가, 나- 뭐, 사는 데는 좋겠지만, 아니, 비율이 영 꽝인데? 사람 같잖아. 아, 아니, 왜 팔 짧은 사람이 왜? 팔 짧으면 장점이 얼마나 많은데요? 어? 팔 짧으면은, 어, 팔 짧으면 좋은 게, 어, 생각해보면 나와요. 우선, 지금 제가 땅굴에 들어가는 이유는 옵시디언 블럭을 캐기 위해서입니다. 옵시디언 블럭. <clears throat> 옵시디언 캐가지고 지옥을 들릴 거예요. 지옥 가가지고 바로 맵으로 이동을 합시다. 그, 그 세계로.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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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와, 뭐, 세 마리나 있어! 와, 뭐, 거미까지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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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 아도! 됐다. 오, 죽을 뻔했네. 이 정도 컨트롤은 해야죠. 빨리 화로 만들자. 화로 만들어서 고기 구워 먹어야 돼. 제발. 다시, 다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것들아, 오지마. 어, 여기에 obsidian 있을라나? 여기 있을 것 같기도 한데. obsidian만 캐면 돼가지고. 아, 근데 obsidian이랑 철 좀 캐가야겠다. 이거 갑옷은 그래도 만들어야지, 갑옷. 다이아, 다이아템은 솔직히 아, 안 바라고. 야, 이거 왜 이렇게 배고픔 빨리 달죠? 뭔가 이상한데? 덤벼. 어허, 덤벼. 이게 무기로도 쓸 수 있단 말이죠, 다이아 곡괭이. 어, 철 나왔어. 원래 얘가 철 주나? 철 들었네. 좀비가 철 들었어. 하하! 정말 재밌다. 자, 고기 꺼내고요. 이것도 돼지고기도 한 번에 녹여야지. 노잼, 핵노잼. 아, 왜요? 나름 좀 상황에 맞는 드립이었는데. 다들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초보 비제이분들 이렇게 다들 시작하는 겁니다. 신입 비제이분들. 여기 이게 일 점 팔이라 그런지 이거 무슨 이상한 벽돌이 되게 많다. 이거 뭐냐? 화강암? 이건 뭐야? 이거 자, 자갈이랑 헷갈려 이거. 섬로감. 별걸 다 만들었네 이거. 그래봤자 다 내 눈앞엔 쓰레기 돌덩인데 말이야 이렇게. 그죠? 안산암. 진짜 별걸 다 만들었네.
조약, 조약돌도 뭔가 모양이 이상해졌어. 괜히, 아, 진짜 괜히 인벤만 빨리 채워져. 종류 많아가지고 인벤만 빨리 채워져. 자, 양귀비, 거미눈, 씨앗 다 버려가고요. 돼지고기 이것만 꽂고 나갑시다. 됐다. 옵시디언 찾으러 갑시다. 여기로 땅 파볼까요? 물이 안 보이네. 여기가, 아, 이게 자연동굴이, 자연동굴이긴 한데, 용암이 뭔가 좀 애매하게 생겼어가지고, 여기선 물이 안 나와. 이거는 내 경험상, 이거는 무조건, 잠깐만. 좌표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졌죠? 일 점 팔? 지금 내 좌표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나 모르겠네. 십오, 십, 저거 지금 청크 옆에 있는 게 좌표인가? 십오, 십이, 십삼? 근데 여기로 가면 여, 영인데? 뭐야, 이상해. 뭐야, 이거. 좌표가 이상해. 알아보기가 힘들어졌어. 중간에 첫 번째 줄? 아, 여기 그, 아, 여기 블럭, 블럭! 아, 아니, 아니구나. 블럭 위에 블럭, 아, 블럭도 맞는 거네. 블, 아, 그러네. 그럼 나 여기 이십팔이네. 어허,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있다, 옵시디언. 점프. 나만 못 봤구나. 왜 저기 나 눈에 안 들어왔을까? 자, 여기서 옵시디언을 캐가겠습니다. 옵시디언은 일단 지옥은 가야 되니까 열 개 정도는 캘게요. 자, 여기서 캐면 되겠지? 물 좀 이거 막아야겠다, 이거. 일로 와. 아, 맞다. 여러분들, 근데 나 진짜 안경 빼고 싶은데, 안경 안 쓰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 살아보고 싶은데, 렌즈 사서 껴볼까요? 서넹이도 뭐 렌즈 샀다는데, 이거. 아, 어우씨. 뭐야, 먹혔어, 근데? 떨어진 줄 알았는데 먹혔네? 왜, 왜, 왜? 나, 왜 아, 렌즈 끼지 말라는 거야? 안경이 매력 포인트? 그럼 안경이랑 가서 놀아, 이것들아. 안경이랑 가서 놀아. 어? 안경 보고 삼식 삼식 이러란 말이야. 본판이 못생겨서 괜찮.
그래. 뭐 안경 끼나 안 끼나 그대로일 텐데 뭐하러 끼? 어? 나 그냥 씻지도 말고 그냥 옷도 안 사고 그러고 살아야겠다. 음. 그러지 마요. 잘생겼어요. <laughs> 그 얘기 들으려고 하-, 유도한 거 아시죠? 방금 이거 브금 틀고 이렇게 슬픈 척 한 거 사실 그 얘기 들으려고 유도한 겁니다. 낚였어요. 열두 개 됐다. 다 캤구만. 철 좀만 더 캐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좀만 더 캐자. 부족할 것 같아. 철갑옷 세트라도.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왜 갑자기 여기서 튀어나와? 어, 깜짝이야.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진짜 깜짝 놀랐네. 어이씨, 나 쫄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던 거 알아, 이렇게? <laughs> 뭔가 아늑했어. 여기 좀 아늑했어. 나도 모르게 쫄아가지고 이 안으로 들어갔어. 나, <laughs> 나의 캐릭터를 지키기 위해. 아, 내 캐릭터 죽을까봐. 여러분들 그렇게 담력이 없어서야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이씨. 석탄만 캐고 갈게요. 여기 좀벌레님들 석탄만 캐고 가겠습니다. 예예 예, 갑니다 갑니다 가요. 응, 여기 있다 석탄. 아니 아니 철. 철도 좀만 캐면 될 것 같은데. 이 곡괭이가 좋으니까 바로바로 캐, 캐지네 다. 어 뭐야, 어, 저 뭐야, 어이씨. 불박쥐야 불박쥐. 화로 두 개에다가 철을 좀 녹여서 나갑시다.
녹이고, 어, 또 필요한 게 어디 보자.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죠? 버리고, 달걀 까줘, 까줘. 가죽 버리고, 깃털 버리고, 화살, 뼈, 섬록암, 화강암, 흙, 조약돌 버리고, 모래는 냅두고, redstone 버려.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유리도 구워야 되거든. 유리? 유리. 유리 또 구울 거. 화로 하나만 더 만들자. 그리고 여러분들 참고로 그거 아시죠? 그 안경 낀 연예인, 안경 꼈었던, 학창시절에 안경 꼈었던 연예인들 안경 벗으니까 존잘된 거 아시죠? 어? 제가 딱 그런 케이스가 될 수도 있거든요. 아, 제가 또 이게 그렇게 따지면은 안깐 복권이죠? 예, 안깐 복권. 안깐 복권이라고 해가지고 당첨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당첨되면 어떡하지? 그 외에 무슨 어 아이돌의 그 비스트 누구더라, 윤두준 막 이런 친구들 어, 안경 꼈다가 벗으니까 아주 그냥 잘생기다고 그러던데. 그 사람들 때문이야. 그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다 망상 갖고 있는 거야 이거. 그 사람들 때문에 나도 안경 벗으면 괜찮아질 거야. 근데 좀 약간 그 사람들은 내가 사진을 봤는데 진짜 조금 많이 복권이긴 했다. 그 사람들은 진짜로 뭔가 사진, 아니 사진이랑 그 어렸을 때 모습인가? 그, 그거랑 이게 살이 많이 쪄서 그런지 너무 달랐어. 아! 생각해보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완전 돼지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된 게 이미 복권 긁힌 거 아니야 이거 이미? 아, 그럼 안 되는데. 아. 참가상인가?